예, 제가 오늘 우리 그 소아 이영희 선생님께서 추천을 해 주셔가지고 오늘 수필 부문의 대상을 수여받았는데 이 자리를 빌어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에, 제가 그 이 문학에 있어가지고 가장 중요한 것이 순수성과 진정성이 아니겠느냐 그렇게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. 제가 오늘 갑작스럽게 준비도 없이 이 자리에 섰지만 여러분 앞에 제가 준비를 했으면은 수필한 내용을 낭송을 했으면 좋겠는데 제가 미리 준비를 못했기 때문에 간단한 소감을 말씀을 드립니다. 이제 이천이십사 년 출발과 더불어 가지고 정말 여울목 문학회가 더더욱 발전되고 어, 많은 참 그 뜻있는 분들이 좋은 시나 수필들이 많이 좀 창작이 되고 이 자리가 더욱 발전되기를 어, 빌겠습니다. 이상 간단하게 소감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